난장이가 쏘아올린 작은 공, 일명 난쏘공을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난쏘공은 천구백칠십 년대 당시 살고 있던 집의 철거 개고장이 날아온 후 살아가는 다섯 가족의 이야기로 구성된 소설입니다. 산업사회로 발전해 나가고 있는 현실에 발맞추어 가지 못하고 있는 빈민인들의 현실을 표현한 소설으로 그 당시의 작품들과는 다른 특이한 표현 방식과 문체로 현재까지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난쟁이가 쏘아올린 작은 공의 간단한 줄거리는 이렇습니다. 제목의 난장이는 아버지를 뜻하는 것으로 키가 작아 난장이라고 불립니다. 이 난장이 가족이 사는 낙원구 행복동의 집에 자진 철거하라는 철거 개고장이 날아듭니다. 새 아파트에 들어갈 형편이 되지 않는 난장이 가족은 입주권을 팔기 시작합니다. 영수와 영호는 형편이 어려워지자 인쇄공장에 나가게 되지만 얼마 안 가 공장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입주권 가격이 올라가자 난장이네 가족은 이십오만 원을 받고 검정 승용차를 타고 온 남자에게 입주권을 팔고 집을 헙니다. 집이 헐리고 난 후 아버지는 사라지고 영희는 검정 승용차를 타고 온 남자를 따라가 호의를 누립니다. 하지만 영희는 적응하지 못해 결국 남자네 집 금고에서 표차를 되찾아 집으로 돌아옵니다. 영희가 되찾은 표차를 내고 아파트 입주 신청서를 적어 넣은 뒤 가족을 찾습니다. 가족을 찾다 만난 이웃 시내 아주머니는 아버지가 굴뚝 속에서 죽은 채로 발견됐다고 말해주고 이 소설은 끝이 납니다.
설명 감사합니다. 작품 해석은 제가 하겠습니다. 난쟁이를 쏘아올린 작은 공 하면 어떤 느낌이 떠오르시나요? 저는 처음 제목을 들었을 때 이솝 우화 같은 제목이라 소설의 내용 또한 희망찬 내용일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책에서는 직접적인 묘사와 천구백칠십 년대의 빈민인에 대한 설명이 생각보다 깊게 나와 있어 놀랐던 작품입니다. 작품에 제시된 절망적 결말과 비참한 삶은 제목의 느낌과 대비되어 난장이 가족의 부정적 현실을 더욱 부각시킵니다. 저는 이 작품을 사회와 대립구조를 이루고 있는 계층을 잘 표현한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표현은 크게 두 가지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인물 설정입니다. 인물 설정에서는 아버지를 난장이, 즉 신체적 장애를 지닌 인물로 설정해 힘없는 빈민인들을 상징합니다. 또한 사회적 약자의 비극성을 강조하기 위해 아버지를 난장이로 설정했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단어의 사용입니다. 작품 전반에 걸쳐 대립되는 단어를 사용해 난장이 가족의 상황을 비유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천국, 지옥, 주머니가 있는 옷, 없는 옷, 난장이가 쏘아올린 작은 공, 굴뚝에서 떨어져 사망 등이 그런 단어입니다. 이러한 대립되는 특징은 철거 개고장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들은 현재 낙원구 행복동에 살고 있지만 실제로는 대비되는 단어인 지옥에 살고 있으며 불행을 겪게 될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제가 작품을 읽으며 가장 좋았던 부분은 아버지의 이름의 뜻입니다. 아버지의 이름은 김불이로 아니 불나이를 씁니다. 작품 중 김불이의 아버지는 노비 출신입니다. 감호개혁으로 신분이 해방되고 아버지가 득남하자 더 이상 노비처럼 살지 말라는 뜻을 담아 내 신분이 아닌 모습으로 살았으면 좋겠다 해서 이름을 불이로 지은 것입니다. 하지만 결국 집을 잃게 되며 노비와 마찬가지인 신세에 놓이게 됩니다. 아버지의 이름까지 신경 써 소설을 냈다는 점에서 가장 좋았던 부분 같습니다. 작가가 작품 속에 숨긴 뜻을 알아채는 건 문학 산업이 발전하고 작품들이 성장해가며 점점 어려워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천구백칠십팔 년도에 발간된 난장이가 쏘아올린 작은 공이란 책은 해석하기 쉬운 직접적인 문체와 짧고 간결한 묘사 덕에 베스트셀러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책을 우리나라의 노동, 사회 문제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습니다. 책에 제시된 사십 년 전 산업사회의 문제들은 여전히 한국 사회에 남아 있습니다. 이런 문제점을 해결하는 방법을 책을 통해 읽고 같이 고민해보면 좋겠습니다. 난쏘공은 영화뿐만 아니라 동명의 노래까지 발매될 정도로 즐길 거리가 많은 책입니다. 이 영상이 난쏘공을 읽으려 하시는 학우분들께 도움이 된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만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